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알 수 없는 존재인 괴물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십이 장에 나오는 용에게 마치 사사를 받은 곰도 섞여 있고 표범도 섞여 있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괴물이 등장합니다. 이 괴물은 사람들의 마음을 유혹하여서 사람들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집어 삼키는 역할을 합니다. 세상은 사람처럼 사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괴물처럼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괴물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마지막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돈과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 이후로 인간은 지금까지 끊임없이 계속해서 맘몬이라고 하는 괴물 앞에서 내 자신을 어떻게 할 수 없는 모습으로 치닫고 거기에 질질 끌려가는 모습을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과거에도 마찬가지고 현재도 마찬가지고 미래도 마찬가지고 그 맘몬이라고 하는 신, 그 중심에는 항상 돈과 권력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돈을 벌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군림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정말로 어쩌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괴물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괴물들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도록 가만히 놔두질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공격하고 끊임없이 박해하고 어떻게 하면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지 못하게 만들 것인가? 문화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아니면은 사회 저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과 운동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 아닌 인간 중심의 삶으로 끌어갈 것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그 고민의 흔적들이 계속 지금도 더 크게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그런 것들이 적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적그리스도가 다른 것이죠. 예수를 부인하는 모든 것들이 다 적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요즘 유튜브에 광고를 틀면 이단들이 자신들이 했던 행적들을 가지고 광고를 올리는 모습들까지도 보게 됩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가짜인지 구별하기조차도 어려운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 절에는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만이 그것을 지켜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 인내해야 될까요? 어디까지 참고 견뎌야 할까요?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될 것인가요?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점점 맘몬에 익숙해져 갑니다. 그리고 그 맘몬이라고 하는 괴물 앞에 복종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내 방식대로 살 수 있느냐, 내가 내 돈과 내 권력을 가지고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될지라도, 그리고 내가 믿고 있는 그 돈, 내가 믿고 있는 그 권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가려진다고 할지라도 서슴없이 그 일에 동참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이죠. 요한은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어쩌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끊임없이 맘몬의 그 괴물 같은 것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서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맘몬은 괴물입니다. 그렇습니다. 맘몬은 괴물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괴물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걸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인내와 그리고 확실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생명책으로 옮겨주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맘몬이라는 괴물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그 맘몬의 괴물을 이겨낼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인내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